짜잔! 여러분, 드디어 저희가 돌아왔습니다.
네, 지금은 이천구 년 하반기 가요계를 뜨겁게 달궜던 노래들로 여러분들을 만나러 갈 시간인데요.
네.
시작해볼까요?
때는 이천구 년 팔월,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말았으니.
야! 야!
에이, 그런 전쟁이 아니라니까요. 걸그룹 전쟁이라니까.
소원을 말해봐.
소원을 다 이루어준다는 행운의 여신 아홉 명의 소녀시대와
랄랄랄랄랄라. 엉덩이 춤으로 남성 팬들을 가슴 두근거리게 만드는 카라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그리고 온 국민을 시건방 춤의 세계로 인도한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최고의 걸그룹 자리를 놓고 삼 파전을 벌였는데요.
Do it! 이런 전쟁이라면 저희는 대환영입니다.
환영입니다.
얼쑤 좋구나. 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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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돌아 막 돌아.
돌아.
하지만 보이그룹의 활약도 없었던 건 아니죠.
일단 링딩동 링딩동 저희 빛나는 샤이니 샤이니.
샤이니
꽃보다 아름다운 다섯 남자 더블에스 오공일 오공일.
오공일
수많은 소녀 팬들 밤잠 설레게 한 투피엠까지.
투피엠 투피엠.
지영씨 이러시면 안 되죠.
투피엠? 이러면 안 돼요.
한 팀만 선택하세요. 한 팀.
한 팀만.
여기 있네. 샤이니 샤이니 샤이니.
샤이니 샤이니
이천구 년 떠오른 뉴스타들은 과연 누가 누가 있나 알아볼까요? 우선 머리부터
발끝까지 핫 이슈
봄이니까
뽀삐 뽀삐 뽀삐
아 티아라
Do it do it you 에프엑스
또 비스트와 엠블랙까지.
이분들의 활약 정말 내년에 더욱 기대되는데요.
또 이분들 빼면 섭섭하죠. 내 귀의 캔디 백지영 씨와 투피엠의 택연 씨.
그리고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모두의 가슴에 사랑비를 내려주었던 김태우 씨도 계시잖아요.
네.
그렇죠. 와, 지금 들어보니까 이천구 년 한 해에 정말 좋은 노래가 많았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가수분들 앞으로도 정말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만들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
내년에도 여러분 쇼 음악 중심과 함께 해주실 거죠?
약속.
약속.
그럼 다음 무대 브라운 아이드 걸스가 준비하고 있다는데 함께 보실까요?
아브라카다브라.